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융입니다. 제가 오늘 뭘 해볼 거냐면 이 로블록스 Gucci Garden 이벤트에서 또 새로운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바로 얻으러 가보시죠. 일단은 여기 문으로 갑시다. 일단은 어떤 화장, 여기 이런 수영, 수영장에서 spawn이 되, spawn이 되면, 자, 여기 이쪽에 푸딩, 푸딩 보이시죠? 푸딩 쪽으로 가셔서 초록색 서-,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초록색 푸딩 서-, 선택하시면 이렇게 Gucci Round-Frame Sunglasses 라는 이렇게 핑크색처럼 아름다운 선글라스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제 free 누르시면 배지 얼 경품은 이제 Gucci Round-Frame Sunglasses 이 녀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전 다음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그리고 이, 이 이벤트는 아, 여기는 아셔야 될 게, 그 처음 포탈에 들어가면 그 랜덤으로 소환될 수, 소환되기 때문에 여기가 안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포탈 들어가시면서 여기 수영장, 이 수영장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저 초록색 푸딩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